이게 팬더 3년 전에 샀던 던파 피규어인데 25만원. 팬더. 이거 옛날에 본 기억 있어요? 3년 전에. 우리 카톡 3년은 되지 않았어? 2년, 3년은 된 것 같은데 3년 전에 샀던 던파 피규어예요. 이게 손이 자석이야. 그래서 이렇게 빼진 다음에
이보 던파에서
다시 이렇게 부착이 가능해요.
3, 2, 1.
마창사. 마창사 뱅가드 피규어. 뱅가드 피규어. 멋지죠? 그래서 이걸 치우려고 구석에 박아놨는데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갖고 다시 진열했어요. 던파도 다시 시작했으니까. 팬더 던파 뱅가드 어때요? 뱅가드 추천합니다. 뱅가드. 크기는 그래도 세이버 피규어가 더 커요. 지금 이 영상으로 보면 모르겠는데 세이버 피규어가 그래도 더 커요. 훨씬. 얘는 6만원이야. 6만원. 얘가 훨씬 퀄리티도 그렇고 질도 좋지. 마칩니다.